안녕하세요, 융덕입니다.
안녕하세요. 융덕입니다.
그건 좀 아닌데, 각도가. 각도가 좀 아닌 것 같아. 동영상입니다.
맛있다.
엄마 먹어. 엄마 먹어.
잘 먹어.
대박.
잘 먹어.
이건 또
많이 익었다.
안 됐습니다.
피자
대박. 음,
먹어줄까? 응, 응, 동영 찍고 있나?
장치권데?
안 먹는 거지?
음, 맛있다.
맞아. 딸들거리 이런 데를 먹어봐 먹어봤나?
음, 맞아,
맛있다.
아빠 막 라면 계속 먹네. 난 이거, 이거 좋아해, 나는.
음, 피가 맛있네.
그래, 피자 맛있다. 그게 뭐라고?
마르게리타.
아, 마르게리타.
이거 빵 안 먹나? 음.
이거 갈것 같은데.
다 먹음. 맛있었습니까?
맛있었어요?
음. 음. 자, 여러분. 자, 여러분. 자, 처음으로 제 운전 영상을 찍습니다.
네. 열심히 한번 해보세요. 안전하게.
네.
긴장하지 말고.
가도 됩니까?
Let's go.
반응, 반응 잘해주세요.
Let's go!
저희 어디로 가요? 어머, 어머, 어머. 어머, 어머, 저, 저 뭐야?
그렇지. 당황하지 마시고. 당황하셨어요, 고객님.
아니요, 아니요. 천천히 가야겠구만.
그래, 빨리 갈 생각하지 말고 천천히.
이제 나 혼자 다녀도 되지 않나?
하노.
아닌가? 창문 좀 올리라, 임마!
싫다고.
창문 좀 올리라!
손 끄든가.
내가 좀 너무 말이 없네.
운전할 때 말만 정신 사납다. 아, 뭐, 어찌 봤다.
운전에 집중하세요, 운전에.
네. 일 차선, 이 차선.
이거 반짝됐어, 아이가? 맞지?
나 노래 불길하다 꺼라. 스무스합니까?
삼삼하네.
네.
어느 날 테니.
정준 노래 잘 부른다.
뭐 근데 좀 맨날 뭐 술, 술 노래만 부르대.
술 먹고 싶나?
아, 자, 자꾸 오른쪽 붙는다, 인정?
오른쪽이 골반하나 뭐. 뭐 불러 좀 크게 부르던가.
그러면 또 니네 시끄럽다. 뭘 할 거다 이거.
아, 불러라, 불러, 불러.
불러봐라.
괜찮다.
됐다.
좌회전하자마자 우회전 들어가야 되는데 니 이래갖고 들어갈 수 있겠나?
할 수 있다.
택도 없다, 니 지금.
할 수 있다.
천천히, 천천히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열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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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열어.
이어서 육십 미터 앞 우회
<laughs> 난
왜, 왜?
십 미터 앞 목적지가
진짜.
예.
있습니다.
브레이크를 꽉 밟아라.
어, 안 돼.
운전해라, 바꿔라, 이제 봐.
너.
이제 봐, 운전해라.
아니, 아, 됐다.
영상 키니까 눈물이 흘러. 못생겼다. 영상 키니까 눈물이 바로 고쳐지. 엄마랑 싸우는 거 다 말했어.
누구한테?
영상에.
그 나오나 유튜브에?
어. 엄마랑 풀었어요.
말을.
싸움.
언제 싸웠니? 어?
네, 저희 싸웠어.
헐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이용덕입니다.
<laughs> 융덕입니다.
<laughs> 왜 이렇게 잘하는데?
<laughs> 아, 잘하는 거야?
네, 다.
<laughs> 아, 재밌네.
아, 재밌다고?
<laughs> 아, 융덕입니다.
어. 어쨌든 제가 광고를 받았어요.
아, <laughs>
<laughs> 이게 Cu에서 나온 삼육두유 신제품인데, 신제품은 이 마카롱이랑 여기 이렇게 모나카 사진 합성할 거예요.
모를 거 없잖아. 아,
마카롱이랑 모나카 이 두 개가 신제품인데 모나카가 사라졌어요.
나 모르는데.
그래서 이 세 가지를 엄마랑 먹어보겠습니다. 정준 조용히 해! 뭐 드시고 싶으세요?
난 마카롱.
드셔보세요. 정준 조용히 하라고!
<laughs>
여러분 덕에 광고를 받습니다. 저희 항상 두유 먹는데, 그렇죠?
네.
맞지? 우리는 삼육두유 먹는데 항상 삼육두유 집에 있는데, 어우!
응, 응. 우리는 두유만 먹으면. 어, 어.
어우! 아직 화가 덜 풀렸어요?
<laughs>
<laughs> 댓글에 또 엄마 예쁘다고 댓글 달려.
감사합니다.
아직 예쁘다는 소리 안 들려.
아.
<laughs> 일단 이게 밤고구마고요.
<laughs>
이게 두유고 이게 흑, 흑, 흑. 뭐 드실래요? 세 개 중에.
아, 이거 크다. 이게 제일 크다.
두유 먹어볼게요.
이거. 와, 사이즈가 너무 크다.
맞네. 먹어볼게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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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네.
이게 그렇게 달지 않네요.
음, 음, 쫀득쫀득하다.
어르신 입맛에 취향에 맞습니다.
음, 아, 맛있다. 음, 음, 맛있다. 그건 뭔데?
두유.
음, 맛있다. 좀 쫀득하네. 나 마카롱 좋아해. 맛있네.
녹았다. Oh my god. <laughs> 편집.
원래 이렇게 붙어있는 이게 맛있는 거다.
두유가 아이스크림 나왔대요. 먼저 드실래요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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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맛있어요?
안 달고 딱 좋네, 이거는. 그죠? 음, 고소하다. 음, 맛있다.
음,
음, 두유에서 이런 콘도 넣고 진짜 신기하네.
이거 맛있는데?
어, 진짜 맛있다. 두유라니까 억수 고소하네, 그죠?
고소하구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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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도 안 다네.
엄마 스타일?
음, 음, 딱 맛있다. 젊은 사람도 좋아하겠는데.
아, 그래요?
음, 음.
아, 네. 다 좋아할 것 같습니다. 롤케이크 먹어볼까요?
이 안에 이거 뭐야? 이것도 맛있겠네.
몰라, 먹어봐야지. 생크림?
고소하네. 음, 음,
뭐, 먹는 거 뭐 다 자기 취향이고.
음, 안에 좀 더 부, 빵 좀 더 부드럽네.
아이스크림 제일 맛있는데?
음, 아이스크림. 아니, 난 다 맛있다. 마카롱도 맛있고. 아이스크림 일, 마카롱 이, 삼.
야, 밑에 초콜릿 있으려나?
없을까? 어, 있네. 오, 있다, 이거. 음, 원래 이게 맛있어. 음, 맛있네.
아, 맞다. 그리고 씨유에서 <laughs> 씨유에서 구독자 이벤트를 해준대요. 편의점 오천 원 쿠폰을 오십 분께 드린다고 이벤트를 해주신다 해서 이벤트 관련은 고정 댓글로 써놓겠습니다. 며칠부터 며칠까지 이 기간 안에 응모를 하시면 당첨자를 뽑아가지고 오십 분 오천 원 씨유 기프티콘을 드리겠습니다. 엄마 참여하세요.
그럼 오천 원 줘.
네.
걸려야 주죠.
아, 아무나 준 게 아니고?
네, 오십 분 걸린다고 이거.
빨리 하면 빨리 되는 거야, 이가?
아니지, 랜덤이지. 제 채널 구독하시면 당첨률이 올라갑니다. 그쵸?
음, 네.
좋아요도 눌러주시면 좋죠.
음.
음, <laughs> 되게 방송 잘하시네요.
구독, 좋아요.
부탁드립니다.
<laughs> 음, 네.
맛있었습니까? 약간 두유라서 조금 더 약간 좀 건강한 간식을 먹는 기분이 드네요. 맞죠?
음, 아무래도 그런 건 두유가 들어갔습니다.
오늘 하루 가족들과 같이 밥도 먹고 차 운전도 하고 싸우기도 하고
<laughs>
이렇게 디저트도 먹고 어쨌든 이렇게 가족들이랑 주말을 보냈더니 좋네요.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때까지 융덕이었습니다. 안녕!
융덕이었습니다.
안녕!
안녕. 구독, 좋아요. <laughs>
부탁드립니다. 저 곧 육만이에요.
우와.
아, 러버덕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
<laughs> 오.
육만 가자! 안녕!
<laughs>